주말의 시작입니다. 오늘 낮에는 포근한 날씨를 보이는 듯 하지만 비가 그친 후 다시 쌀쌀하겠고요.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지겠습니다. 어제 시작된 비는 오전 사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강원도와 충북 북부는 낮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도 아침 최저기온은 8에서 14도, 낮 최고기온은 10에서 21도로 어제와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비가 그친 후 기온이 낮아지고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지겠으니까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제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는 밤사이 많은 양의 비를 쏟아냈는데요. 아침에 서해안부터 그치기 시작해 오전 사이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강원도와 충북 북부는 낮까지 5mm 내외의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까지 전국 해안과 제주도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는 순간 풍속이 초속 25m 이상으로 더욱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주말 이후 비가 그치고 나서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되며 다시 꽃샘추위가 찾아오겠고요. 수요일에 다시 한 차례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오전 사이 대부분 그치지만 바람이 계속해서 강하게 부는 만큼 시설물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